부모님 잘 만나는 것도 큰 축복입니다.
It's a huge blessing that uh, to have good parents.
여러분 부모님 잘 만나셨나요?
Do you have good parents?
아멘 안 하는 놈들은 나쁜 놈들이야. <laughs> 저도 우리 부모님을 잘 만났는데
I have good parents.
우리 부모님은요, 낫 놓고 기역자도 몰라요.
But my parents were not able to read the Korean alphabet.
어머니 아버지 양친이 다 그래요.
That was the case of both of my parents, uh, both of my mom and my, my dad.
끝까지 한글을 띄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They failed to learn the Korean alphabet until they die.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무식하냐 하면은 통역이 안 돼요. <laughs> 어릴 때 <clears throat> 같이 밥을 먹다가 우리 아버지가 물어. 너 오늘 뭐 했어? 그랬어. 나 저 놀았어요. 이 자식아 놀기만 하면 어떡해? 그랬어. <clears throat> 놀면서 해야죠. 세 마디 왔다 갔다 하면요, 밥 먹다가 숟가락을 가지고 귀퉁머리를 딱 때려버려요. 숟가락을 가지고. 아이고 무식해 무식해. 우리 어머니는요, 부엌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가 부지깽이를 가지고 와가지고 불도 덜 꺼진 부지깽이를 가지고 때려버려요. <clears throat> 그래도 나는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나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 밑으로 태어나려고. 나는 우리 부모님을 잘 만났습니다. 태일언하고. 나 여러분에게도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이 세상에 그럴 리도 없지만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난다. 그러면 지금 태어난 엄마 아버지 밑으로 그대로 태어날 것으로 여러분 그렇게 원하시면 아멘 해봐요. 어디 두 손 해봐. 이야, 그러면 부모님 잘 만났어요? 진짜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못된 놈들은 자기 부모님을 저주한 놈들이 있어요. 에이, 나쁘지. 우리는 부모님의 학식과 관계없이, 지위와 관계없이, 돈이 있든 없든, 부모님이 나한테 빌딩을 유산으로 물려주든 안 물려주든 관계없이 우리는 부모님을 잘 만난 거야. 이유가 있어. 이유가 왜? 존재의 근원이니까. 부모님 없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어 없어요? 이것도 한번 손들어봐요. 나는 엄마 아버지 없이 스스로 태어났다. 손들어봐. 바로 내가 일일구를 불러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우리는 부모님 때문에 태어난 거야. 그러므로 우리는 조건과 관계없이 부모님을 잘 만났다 이거예요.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자, 겨울철이지만은 우리 부모님 한번 잘 만난 거에 대해서 노래 한번 부르고 가야지. 낳으실제, 낳으실제, 낳으실제. 그렇지요. 우리는 부모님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거야. 태일안하고 주님 낳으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젠 밤낮으로 애써는 마음 쉰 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난 꼽고 얼러주시고 자라선 분기되어 기다리는 마음 아를사 그러될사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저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사람의 마음속에 온갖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엔 오직 한가. 아낌없이 일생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이 마음 인간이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님의 사랑 거지 없어라. 아멘. 일 단계 통과했어요. 우리 부모님 잘 만났다고 생각하십니까?